세상은 요지경, 요지경 속이다. 여기도 작아, 저기도 작아, 작아가 판친다. 야, 이거 진짜 옛날 노래인데 지금 우리 상황이랑 딱 맞아요. 유튜브 좀 볼라 하면 온통 이런 광고들 뜨잖아요. 이런 게 요즘에 왜 이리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보면서 이게 실제 사람인지 AI가 만든 가짜 사람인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그런데 알아보니까 전부 가짜예요. 가짜. 얼굴, 목소리, 직업까지 전부 다 AI가 만든 거래요. 다들 알고 계셨어요? 짜가가 판친다. 지금 유튜브에 자주 나오는 AI 가짜 광고 보실래요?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다이어트 때문에 비만 클리닉 절대 가지 마세요.
안에 7kg 이상 안 빠지면 전 재산 드립니다.
워낙 저렴한 가격이라 추가 비용 내는지 걱정하는 분도 계시는데요.
의료진이 직접 설계했기 때문에 문제될 게 전혀 없어요.
담배를 하루에 두 갑씩 피는데도 다들 폐가 깨끗해요, 정말.
와, 이거 진짜 사람 같지요? 그러면은 제가 AI를 한번 따라 해볼게요.
먼저 이런 거, 이런 또 안경도 하나 써야겠죠. 안경, 또 안경도 하나 써야겠죠. 자, 끼고, 자, 또 이제 중요한 마이크가 또 있어야 돼요. 그럴싸하게. 자, 마이크까지. 그럴싸한가요?
어때요? <laughs> 그럴싸한가요? 한번 해볼게요. 이거 쓰고도 기미가 안 없어지면은 제가 전 재산을 드릴게요. 이건 레이저 시술보다 훨씬 더 안전하고 빠릅니다. 비만 세포만 없애도 다이어트에 훨씬 쉬워집니다. 이거 7일만 드셔보세요. 살 안 빠지면은 제가 전 재산을 다 드릴게요. 어떤가요? AI보다 훨씬 더 잘하지요. 아마 광고를 낸 회사들도 광고 모델이 워낙 비싸니까 AI를 썼을 것 같긴 해요. 오해 없으셨으면 합니다. 그 회사 제품을 비하하는 게 아니라 과도한 AI 사용으로 허위 광고, 과대 광고 있는지 없는지를 소비자들이 신중히 보고 선택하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 광고주님이 여기 계신다면은 박서방도 광고 잘하거든요. 가격도 저렴합니다. 광고 문의는 이메일로 연락주세요. 많은 광고 부탁드립니다. 요즘에 너도 나도 AI 다 하잖아요. 박서방도 AI 그냥 넘길 수가 없어요. 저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 박서방표 AI 가짜의사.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거는 제가 AI로 만든 가짜 의사예요. 진짜 사람 같지요? 이거는 한국 사람, 이거는 미국 사람. 여기서 또 AI로 한 번 더 작업하면은요, 실제로 말하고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잘 만들었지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흰색 가운만 입고 있으면은 의사나 약사인 줄 알고 무조건 사 먹어요. 왜 그래요? 그러지 마세요. 신중하게 알아보고 사세요. 아참, 지금 보시는 영상 중간중간에 파란 바다와 독도가 나오거든요. 몇 분 몇 초에 나왔는지 댓글에 남겨주세요. 갑자기 왜 그러냐고요. 10월은 독도의 달, 10월 25일은 독도의 날입니다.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요. 그냥 박서방 혼자 공익 광고하는 중이에요. 다 찾으시는 분들께는 박수와 응원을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 독도 사진은 우리나라보다 세계에서 먼저 인정한 광고를 만드신 이재석이라는 한국 사람의 작품이에요. 독도는 우리 땅, 우리 땅. 요즘 유튜브 보면은 AI로 만든 영상들 진짜 많잖아요. 썸네일부터 내용까지, 심지어 댓글에 답글도 AI가 써준다는 이야기도 있어요. 한 1년만 지나보세요. 유튜브에 사람보다 AI가 훨씬 더 많을걸요. 그런데요, 여러분들은 지금 사람 냄새 가득한 박서방 알려줘를 보고 계십니다. 사실 저도 AI 쓸 줄 압니다. AI 쓰면은 영상도 편하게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다들 AI 쓸 때 저는 거꾸로 진짜 사람 냄새 가득한 채널을 만들고 싶더라고요. 시청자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마음도 함께 나눌 수가 있는. 요즘에 보면은 댓글들이 참 좋더라고요. 누구 눈치 볼 것도 없고 그냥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한 줄 한마디 나눌 수 있는 공간이잖아요. 저도 항상 정성껏 답글 남겨드리고 있고요. 또 댓글 쓰신 분들께서도 오히려 내가 위로받았다, 내가 도움 많이 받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써주신 글에 제가 더 감사하고요. 남겨주신 말 한마디가 저에겐 큰 용기가 되더라고요. 또 보니까 이제는 구독자분들끼리 서로 댓글로 소통하는 모습도 보이더라고요. 정말로 보기 좋습니다. 우리 진짜 이러다가 지리산 어딘가에서 문학의 밤 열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눈팅만 하지 마시고요. 아무 얘기라도 좋으니까 댓글 한 줄 남겨보세요. 저도 정성껏 답글 달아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은 아래 댓글에 오늘은 그냥 마음껏 댓글 쓰세요. 혹시 나는 쓸 말이 없다 그러는 분들은 그냥 사람다움 이라고 남겨주시고요. 그러면은 아, 같은 마음이시구나 라고 알고 있을게요. 댓글은요, 지나가는 말 같지만 때로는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용기와 기운을 주는 그런 말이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 진짜 사람 냄새 나는 구독자분 맞습니다. 오늘 영상도 가까운 분들, 사랑하는 분들께도 공유해 주시고요. 내 생활을 편리하게 아는 사람만 쓸 줄 아는 다음에도 사람 냄새 가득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건강하세요.